자, 네덜란드의 세계유산 네덜란드 물 방어선 2, 나르덴 1, 2편 잘 보고 오셨죠? 아직 안 보셨다고요? 그럼 1, 2편 먼저 보고 오시고요. 이제 3편입니다. 네덜란드 물 방어선의 다른 요새들도 좀 보셔야죠. 혼스위크 성곽 포트 안수이은 레크강에 있고요. 2021년 세계유산에 추가로 등재된 방어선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요새입니다. 혼스위크의 타워는 1841-1848년 사이에 건설되었는데요. 워터라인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타워로 독특한 건축미를 가지고 있어요. 적군이 레크다이크 둑을 건너는 것을 막고 레크강 반대편 둑에 있는 에버딩겐 요새와 협력하여 레크강을 봉쇄하기 위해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혼스위크에 가는 길에 잠시 주변을 둘러보네요.
뒤에 저쪽이 오래전에 있던 그쪽 운하라고 그럽니다. 지금 이제 연결되어 있는 이쪽 강이 라인 강이라고 하고요. 찌라였다고 그럽니다. 해가지고 1930년대 파기 시작해가지고 이쪽 이 벙커도 원래 저쪽에 있었는데 이거를 마무드라는 매머드라는 회사에 이거를 통째로 끄집어내가지고 옮겨버렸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이거를 세계유산 그걸 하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이거 하나 옮기는데 거의 한 200만 유로 하나 원래는 이쪽 강을 바라보고 있던 그 거고요. 1930년대에 이제 만들어진 거가 이제 옮겨왔다고 합니다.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저쪽 그 새로 수문도 이제 1930년대부터 이제 직접 만들기 시작하면서 새로 생긴 수문이고요. 그 원래 수문이 이제 거의 한 200m 정도 더 들어간 쪽으로 원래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쪽 그 저쪽 건물들은 그 지금 원래 지금 세계유산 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이쪽 그 여기 지역의 정부, 지역 정부가 저거를 여기는 우리는 그 상업지역을 쓰겠다 해가지고 지역 정부가 저거를 허가를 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세계유산 그 구획을 할 때 지역 정부에서 저거를 제외시켜 버렸다고 합니다.
무슨 옛날에
저기는 원래 그 이 땅같이 이게 다 평지였다고 합니다. 이게 군사시설. 근데 그 상업적인 목적을 위해 저쪽을 다 그 허가를 해줬다고 하네. Yep.
Yeah, got it.
Yep.
Let's go.
이제 사진 다 찍으시고.
참 재미있죠? 우리나라는 세계유산의 등재를 위해서 개발을 엄격하게 제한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네덜란드는 꼭 그렇지는 않은가 봅니다. 세계유산을 등재시키는 과정은 분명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연구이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의 사유재산권이 침해를 받기도 하죠. 우리는 그 균형을 잘 맞춰야 하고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세계유산 제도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할 필요가 있어요. 무조건 개발하지 말아라 하면 큰일 난다. 이런 식으로 사유재산권을 국가가 침해하는 상황은 이제 좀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막무가내로 막는다고 막히는 게 아니니까요. 드디어 혼스위크에 도착했어요. 안내판이 우리를 반겨주네요.
작은 컨테이너가 있어서 뭐하는 곳인지 들어가 봤더니 이 유적과 관련된 자료를 보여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참 조촐하네요. 하하. 명표도 있고요. 이쁘게 사진을 찍어서 걸어 놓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보이는 건물에 들어가니까 모형이 있네요. 정말 누가 뭐래도 요새 같은 형상을 보이네요. 이 설명문은 물을 이용한 방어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워터라인의 지도도 있고요.
차이가 보여. 아까 좀 차이가 있어요.
용도가 뭐지 이게?
So what's building right now?
야,
여기 포구라고 합니다. 포구. 총 쏘는 게 아니라 포.
포가 어떻게 막혀 있잖아요.
원래는 여기가
없어.
원래 없었으니까.
없었으니까요. 예. 보시면 저기는 그 철로 만들었던 거거든요. 근데 저거를 됨으로써 이제 그 이 빌딩하고 이 빌딩하고 이제 길어지는 걸 막기 위해 가지고 이제 저걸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중간 쪽 보시면 저기 이제 조금 더 얇잖아요. 저거를 이제 그 쪼개가지고 그 망치 쳐가지고 좀 이제 예, 해가지고 그렇게 조금 더 flex를 좀 줄 수 있도록, 예,
강조.
그러면 이게
유연성을. 수제로 만든 그 벽돌이라고 하거든요. 그 custom으로 해가지고 그 벽돌 만든 그 회사가 저기라고 합니다.
음,
그 회사가 여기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그 회사가.
지금 이걸 콘크리트 안 만들고 어떤 만들었을 것 같아요?
It's one of the most beautiful sites.
여기가 제일 아름다운 그 이유는 그 동쪽으로는 저 두꺼운 요새 벽을 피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설계적으로
It's rocks. Quite deep. There's a
What does it mean?
1,004 tower take like 7 hours before you go down. And then you take it out on the
여기는 이제 그 안전장치를 해놓으신 걸 볼 수 있는데요.
This was
여기가 이제 그 수용소에서 제일 그 높은 그 반역자가 이제 여기 있었다고 하거든요.
그 당시? 어?
근데 이거 보시면 이거 그 나치의 친위대 문양 이걸 그려놨다고 합니다.
음.
아, 그 반역자가?
반역자가, 예.
진짜 반역자예요.
악질.
아,
나선형 계단?
예.
나선형 계단 무섭지.
It's amazing. 지금 여기 동선도 아주 아름다운 곡선이라고 벽돌로 지을 수 있는.
어.
여기가 방금 들어갔다 곳인 혼스위크 타워입니다. 더 멀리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옆으로 나 있는 산책길로 가다 보면 강이 나타납니다. 바로 여기로 포를 쏴서 방어하는 것이 이 타워의 임무였죠. 타워의 단면이 노출된 부분은 이렇게 마감했네요. 지금은 주변으로 이런 염소들이 키워지고 있어요. 옛 벙커들의 흔적도 보이는데요. 네덜란드 선생님은 이 벙커를 어떻게 보존해야 할지 고민이 많다고 하셨어요. 요새를 빠져나와서 산책길 옆으로 벙커 구조물의 일부를 전시한 곳을 갔는데요. 현대적인 재료로 보존관리에 필요한 최소한의 구조물만 설치한 모습이네요. 현대 건축의 특징을 문화재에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네덜란드의 트렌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젠 좀 쉬어야죠. 쉬는 장소도 요새입니다. 요새를 개조한 복합문화 공간이죠. 위크 AAN 디코르츠 위트위그라는 요새인데요. 해자로 둘러싸인 보루 같은 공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해자를 넘는 다리를 건너면 이런 모습인데요. 내부에 들어가면 옛 벙커를 개조한 회의실도 있고요. 야외에는 넓은 커피 테이블도 있습니다. 전 커피를 마시면 잠이 안 와서 이 레몬 음료를 마셨어요. 이번에는 베흐텐 성곽으로 가볼까요? 포트 베치텐은 18세기부터 올라가기 시작한 군사 장벽인 뉴더치 워터라인을 따라 세워진 48개의 요새 중 두 번째로 큰 요새라고 합니다. 필요에 따라 침수되는 전략적 능력은 이 구역 내에 지어진 박물관의 가장 화려한 부분인 50m 길이의 모델을 통해 보여지고요. 방문객들에게 물을 무기로 이 지역을 방어할 수 있는 수문 시스템을 보여줘요. 이 모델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저기 저 조그만 콘크리트 덩어리는 뭘까요? 바로 벙커인데요. 다른 데 있던 벙커를 옮겨온 거라고 해요. 아까 설명드린 거 기억나시죠? 자, 입구로 들어갑니다. 베흐텐 성곽은 복합문화 공간으로 구성되는데요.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 공간과 박물관, 야외 전시관 같은 시설들을 요새의 곳곳에 배치했어요. 여기도 역시나 해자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다리를 건너가야 입장이 가능하죠. 간결하고 기능적인 네덜란드의 현대 건축을 반영한 다리입니다. 안내판 참 정감 있네요. 하, 베흐텐 성곽 모형입니다. 이렇게 요새가 펼쳐지네요. 저 빨간 건물은 화장실, 회의실 등이 있는 건물과 매점이 있는 공간으로 운영되더라고요. 이 벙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행사가 열리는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이거는 여기는 그 복원을 한 게 아니라 보존 처리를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보존 처리를 한 다음에 그 현대식에서 이제 이벤트에서 필요한 것들 그 집기들이 이제 들어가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그 파생되는 그 순수익이 여기에 60% 정도의 그 경비를 커버를 한다고 합니다.
야.
You have an automatic welcoming.
잘한다.
That's Corridor to the wedding.
Yeah.
<laughs>
But it's nice because
뒤쪽에 그 문들이, 자동문들이 그 좀 그 어떤 상징적인, 그 보는 것도 있지만은 여기 이게 없으면은 계속 이 바람이 계속 여기가 계속 불어와가지고 여기 그 바닥이 다 젖는다고 합니다.
음, 예.
그래가지고 저런 그 현실적인 그 용도로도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거의 한 200명 정도 인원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음.
actually we just cleaned it, so
아.
So for the ceiling, you could have a point. If you would have more than 20 people, you would get paid for the sound.
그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쪽 여기 지금 정리한 이유가 여기 위쪽에 이제 사운드 시스템을 다시 이제 달려고 그러신다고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거 없은 이 구조가 없으면은 그게 너무 소리가 울려가지고 한 20명 정도만 있어도 난리가 나는데 지금 이거를 설치함으로써 그 여기서 보시면은 그 적들이 뒤쪽으로서부터 앞쪽으로 쳐들어올 텐데 그 여기 숨겨놨다가 이쪽 뒤쪽으로 쏠 수 있는 그런 포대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Yeah.
그 여기서 통풍을 하려고 하면은 한 시간에 한 6만 cubic meter 정도의 그 통풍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한데 여기 안에 다 벌써 다 그 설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 200명을 수용하기 위한.
200명.
I'm just standing on it.
그 여기 지금 이게 여기 다 아래쪽에 설치가 돼 있다고.
Where it goes, where the exhaust is.
아, 저쪽 이제 저쪽 끝에 천장 쪽으로 해가지고 위쪽으로 그 36cm의 이제 직경으로 해가지고 위쪽으로 뚫은 구멍이 있다고 합니다.
바깥에는 공기를 갖고 들어와서 여기서 뭐지? What is this?
It's for, you could pick in, and one of the bad assets is that it has a really nice terrace. Also, we designed the doors they put inside, not to touch the wall. It won't turn.
Oh, so when it goes up this way.
Yeah.
여기 지금 보시면 그 프레임이 없는 문을 했는데 그 이유는 이거를 그 터치를 안 하기 위해 가지고 한 것도 있고 이 문은 여기 이 바깥으로만 열리게 돼 있는데 그 비상상황 시에 사람들이 바깥으로 열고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And also here we try to be honest, it's the middle one is the best to explain.
So when we started the project, these were closed. They were brick.
이거는 지금 여기 이거를 만들기 전에 창문이 여기 일단 흔적을 만들기 위해서 이 돌을 남겼던 이유는 이 이제 창문이 있다는 거를 있었다는 거를 알리기 위해 가지고 이 형태로 바꿔놨다고 하더라고요.
오, 평화치.
예. 하고 여기는 이제 그 힌지, 그 창문을 위한 그 힌지가 여기 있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두 개, 두 개, 두 개의 창문들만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알리기 위해 가지고 이제 이런 구조를 그대로 이제 남겼다고 이렇게 계속 그 벽돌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So this is important in case of the authenticity, the integrity. So we keep the
아, 오케이. 이제 진정성과 관련돼서도 이제 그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렇게 놔둠으로써 언제 그 벽돌이 언제 시기에 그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설치가 됐는지 그거를 이제 말해주기 위해 가지고 그 색깔도 다르게 그때 당시에 있는 벽돌 색깔을 매칭을 해가지고 그 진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놨다고 합니다.
Authenticity.
네, authenticity. 네.
이게 원래는 창문이었는데
창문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걸 다 뚫어가지고. 네.
창문이 아니라
Originally the guns were stored inside and they would take it outside and they would shoot here, the outside.
아, 오케이.
Later on they turned, you can see over there.
포구문, 포구문.
포구문 아니 그 여기 포를 아까 안쪽에서부터 꺼내서 포구가 아니라 포를 그냥 꺼내 와가지고 그냥 설치할 수 있는 창문들이
그러니까 포구.
I don't know what to think about this wooden construction.
있고.
I have nothing to do with it. <laughs> But here's an addition from the 1920s. So where they built in a fast firing gun point.
아, 오케이.
So that was stored inside.
그 여기가 이제 포를 빨리 쏘기 위해 가지고 설치된 1920년대 설치된 곳이고요. 그다음에 저쪽은 그냥 그 창문만 있었었고 여기 1920년대 고 포를 이쪽에서 꺼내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발사를 할 수 있도록 네, 이쪽에서 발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설계가
여기서.
Yeah. And you see here, oh, 19 to 1920.
1920. 또 여기서 보시면은 1920년대 이 포의 앵글을 이 포의 이제 그 사격 그 앵글을 위해 가지고 여기를 깎아낸 흔적이거든요, 여기가. 근데 여기 1920년대 깎아낸 거를 여기 2010년대 여기도 이제 이 저거를 비슷하게 깎아내기 위해 가지고 이제 그 이쪽을 깎아냈다고 했는데 그 깎아낼 당시에 그 이거를 부시지 않고 그냥 일일이 섬세하게 미세하게 깎아낸 이유가 저거를 이제 같이 좀 이제 디자인을 좀 매치하기 위해 가지고 했는데 그 제이콥 선생님이 이거를 뭐 사람 그쪽 그 깎아낸 사람들한테 이거를 진짜 잘 깎아낸다고 하면은 그 보상으로 그 맥주 사시겠다고 해가지고 그때 엄청나게 그 사용자들이 미세하게 착각했다고.
Good idea.
They like the idea of beer credit.
We?
They like the idea of beer credit that you <laughs> Yeah.
Yeah, of course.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거를 깎아놨다는 거 아니에요?
But this is also nice that you make the people who make the workers, they are really proud of this thing.
아.
So it's something to be proud of.
이 한 사람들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 디자이너 관점에서는 이제 디자이너만이 이거를 이제 생각할 수 있으니까 디자이너 관점에서도 이걸 아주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하십니다. 예, 가겠습니다.
And we made a plan to connect a few buildings underneath from here.
세상 밖으로 나가기.
Yeah, never went through.
이제 이 베흐텐 성곽의 하이라이트인 야외 전시 공간과 박물관이 남았는데요. 푸릇푸릇한 요새의 오솔길을 지나면 야외 전시 공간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 공간은 로마 시대의 유적이 확인된 곳에 조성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공간과 박물관은 다음 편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